비행기 뜨기 1시간 반 전에 지갑이 사라진 거야. 내 지갑에 카드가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순간 머릿속으로 이제 스쳐가는 플랜이 다음 비행기를 탈까? 그냥 돈 버렸다 치고 하고 이제 통장 잔액을 봤는데 비행기 예약할 돈이 없어요. 이제. <laughs> 이번 여행 내가 2박 3일 갔다 왔잖아.
그러자.
와, 나 다리에 멍들었다? <laughs> 나 안 그래도 맨날 의자에 앉아가지고 방송 짓거리밖에 안 하니까 다리에 근육이 없단 말이야. 근데 이번 내가 여행 계획을 너무 잘못 세워가지고 하루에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숙소 와서 바지를 벗어보니까 다리에 멍이 시퍼렇게 든 거야. 여행 계획이 어땠냐면은 그 오사카 보통 2박 3일 가면은 그냥 도톤보리 한 지역에만 머물러 있어요. 근데 내가 이번에 갔을 때 너무 뽕을 뽑고 싶은 거야. 1일차에 비행기 타고 일본 도착하자마자 교토를 가. <laughs> 캐리어도 안 맡기고 20kg 정도 되는 캐리어를 끌고 교토로 가. 전철 타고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거든요. 이제 교토에서 5시간 동안 캐리어 끌고 다녀 있어요. <laughs> 이제 한 5시 6시쯤 숙소로 돌아왔어. 다시 이제 오사카 도톤보리 쪽으로 돌아온 거예요. 원래 그래 나는 도톤보리를 저녁에 걸으려고 했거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숙소에서 좀만 자야지 하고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알람 맞춰놓고 누웠는데 눈 뜨니까 새벽 2시야. <laughs> 너무 아쉽잖아. 이제 새벽에 나가서 이치란 라멘 때렸지. 도톤보리 가가지고 사람 한 명도 없더라. 이제 숙소로 돌아와서 한 3시간 마저 잤어. 그 다음날 이제 거기 갔어요. 유니버셜. 그 유니버셜 솔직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주월드. <laughs> 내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스릴을 즐기고 싶어서 일본까지 가시는 분이라면 난 절대 비추야. 구경할 건 많은데 놀이기구가 재밌다? 이건 아니야. 주변 보면은 외국인들 진짜 많거든요. 커플끼리 많이들 오셨더라고. 여자친구랑 남자친구 둘이 껴안으면서 막 사진 찍어주고 마리오 모자 쓰고 존 달달해 보여. 연인끼리 가면은 행복할 것 같은데 혼자서 그냥 단순 즐기는 용도로 간다? 너무 비추. 그리고 이제 유니버셜 좀 빡셌던 썰이 있었는데 내가 그 가가지고 또 느낀 게 국적 불문하고 잼민이들은 좀 맞아야 돼. <laughs> 이제 내가 일본 갔을 때가 좀 햇빛이 쨍쨍해서 더웠단 말이야. 해리포터 롤러코스터 타려고 1시간 정도 줄 서서 기다렸어요. 땡볕에. 거의 다 왔어. 이제 코앞이야. 타기 직전인데 한 잼민이 3, 4명이 갑자기 어디선가 불쑥 나타나가지고 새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이제 할 줄 아는 영어는 없으니까 Hey you! 이랬지. 고개를 싹 돌려. 고개를 싹 돌리니까 미국 잼민이 못 알아듣는 척해. 딱 나 쳐다보더니 What? <laughs> 아, 존 패고 싶은 거야 진짜. <laughs> 나중 가서는 이게 새치기 하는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스킬이 생겼어. 이렇게 줄 서고 있는데 뭔가 뒤에서 찌릿찌릿 신호가 와. 어? 뭔가 지금 내 뒷사람 새치기 하려는 것 같은데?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서 있다가 그 신호가 오면은 야, 어깨 벌려, 어깨 벌려 해서 친구랑 나랑 같이 이러고 있다가 이지랄하면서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쯤에 막았거든요, 잼민이를. 두 명은 먼저 앞질러서 갔어, 새치기해서. 그래서 이제 나머지 두 명을 우리가 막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낙오됐어요. 먼저 새치기한 잼민이 두 명은 이미 놀이기구 탄 거고, 이제 뒤따라오던 친구들은 우리한테 막혀가지고 같이 놀이기구를 못 탄 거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셋째 날 제가 유튜버 아니랄까봐 마지막 날에 엄청난 썰을 파밍해갔어요. 사실 오늘 방송은 이 이야기 하려고 했어. 첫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아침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행복한 여행이었어. 잘 놀고 아, 이 정도면 뿡 뽑았다 그래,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자. 열차를 타고 이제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님들 그거 아시죠? 원래 출국이나 비행기 탈 때는 2시간, 3시간 정도는 공항에 일찍 도착을 해야 돼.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비행기 뜨는 시간까지 1시간 반이 남은 거야. 그러니까 이미 지각한 거지. 그래서 이제 급하게 역 쪽으로 뛰어가서 카드를 막 찾는데 내 지갑. <laughs> 비행기 뜨기 1시간 반 전에 지갑이 사라진 거야. 내 지갑에 카드가 다 있었거든요. 카드가 없어서 입찰구를 못 열어. 심지어 내가 일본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야. 머리가 새하얘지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머릿속으로 이제 스쳐가는 플랜이 다음 비행기를 탈까? 그냥 돈 버렸다 치고 하고 이제 통장 잔액을 봤는데 비행기 예약할 돈이 없어요. 이제 <laughs> 진짜 전재산 탈탈 털어서 갔다 온 거라 이거 못하면 그냥 나 일본에서 미아되는 거야. 나 한국으로 못 돌아가 이제. <laughs> 어떡하지? 하다가 파파고를 통해서 그 영문 그분한테 이제 내용을 보여드렸어. 제가 지갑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비행기 1시간 반 남았는데 이거 뭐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그분이 카드를 찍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나가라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이제 뛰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나를 막 부르시는 거야. 성함이랑 어디서 잊어버렸는지 기억나는 거 있으면은 말씀 좀 해줄 수 있냐 이렇게 여쭤보는 거예요. 공항 오기 바로 전역, 거기서 내가 화장실을 들렸었거든. 거기서 잊어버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역, 남바역에서 잊어버렸습니다 라고 적었는데 이제 그분이 막 통화를 하시더니 내 지갑을 찾았대. 어떻게 찾았냐고 여쭤보니까 내가 화장실을 이용하고 그 소변기 위에다가 지갑을 놓고 갔대요. 그래서 이제 다른 여행하시던 분이 그걸 발견해서 이제 맡겼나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걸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그 남바역에서 공항까지 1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왕복 2시간이잖아요, 총. 그러니까 찾았다고 해도 나한테는 희망 고문인 거야. 이러는 와중에도 비행기 시간은 똑딱똑딱 지나가고 있어. 그래서 내가 감사는 하지만은 저는 너무 바빠서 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할 줄 아는 일본어가 없어. 그래서 그냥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냥 이렇게 무시하고 막 존나 뛰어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직원분이 막 존나 뛰어오더니 나를 또 잡아. 바쁜데 뒤돌아보니까 뭐 일본어로 뭐라고 말을 하셔. 이제 번역을 해보니까 직접 못 찾아가시는 상황이면은 방법이 하나가 있다. 그 남바역에 있는 직원을 통해서 여기까지 지갑을 가져다 주겠대요. 이제 그러면 한 40분 50분 정도가 걸린데, 아 이게 계산을 때려보니까 여기서 50분 정도 지나면은 한 30분에서 20분 정도 남은 거였거든요. 비행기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 아니에요. 20분 30분 만에 수속 못 끝내. 근데 직원분이 저렇게까지 이제 찾아주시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내가 그냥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인생 1대의 도박수를 던졌지 내가 이제.
<laughs> 오케이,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 전철역 앞에서 계속 기다렸어. 그렇게 이제 40분 50분 정도가 지나가지고 지갑이 도착을 했어요. 남은 시간 보니까 비행기 뜨기 30분 전이야. 내가 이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존 뛰어가. 저 뒤에서 직원분이 がんばれ <laughs> 이러시는 거야. 이제 진심을 다해서 직원분들 응원해주셔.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존 뛰었어요. 입국 심사 하려고 이제 그 줄을 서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많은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이게 진짜 사람이 줄하는 법은 없나봐. 원래 줄을 섰으면 이렇게 정배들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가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몰려있으니까 입구 하나를 또 열어주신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존 뛰어가가지고 <laughs> 이제 입국 심사를 어떻게 어떻게 다 마쳤어. 남은 시간 10분. <laughs> 이제. 근데 이제 일본 그 간사이 공항이었나, 거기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 비행기 타러 가는 길도 멀어. 진짜 한참 걸어야 돼. 한참. 쉬지 않고 5분 동안 달렸어. 이제 절반 왔어요. 근데 이제 힘이 슬슬 풀리는 거야. 여기까지 와놓고 이제 포기할 수도 없는데 계속 이러면서 막 걸어갔단 말이에요. 경보로. 남은 시간 1분. 한 70% 왔어요. 30% 남았어. 근데 이제 1분 남았잖아. 아, 이건 안 되겠다. 지금까지 잘 싸웠지만은 이제 포기하려던 찰나에 갑자기 안내방송이 띠리디딩 하고 울리는 거예요. 저희 땡땡항공에서 말씀드립니다. 저희 비행기 지금 항공 뭐 어쩌고저쩌고의 문제로 인하여 10분 정도 연착됩니다. 안내방송이 진짜 기적처럼 그 타이밍에 딱 나오는 거야. 내가 그거 듣고 신이시여. 이제 <laughs> 다리 지금 멍들어 있었다 했잖아요. 하도 걸어가지고. 그 안내방송 들으니까 희망이 생기면서 다리가 저절로 뛰어지는 거예요. <laughs> 도착을 했어. 도착을 하니까 저희 탑승 시작할게요 하더니 갑자기 이제 막 탑승을 막 시작하는 거예요. 나 도착하자마자. 그래서 간신히 지갑도 찾고 비행기도 안 늦고 그냥 딱 딱 딱 모든 상황이 어우러져서 진짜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진짜 레전드 스토리지. 역대급 최저 시간으로 비행기 탄 것 같아. 1시간 반 전에 도착해서 모든 것들을 3, 40분 안에 끝낸 거는 이번이 처음이야. <laughs> 이제 나도 진짜 이야기하는데 와, 이거 너무 영화 같은데 싶지만 비행기 타기 전에 스토리 올렸었잖아. 1시간 전에 지갑 잃어버렸다고. 여러분들 다 보셨죠? 주작 없이 진짜로 리얼 현실 상황이었다는 거.